토란탕은 가을의 제철 음식인데요. 저희는 토란을 수확해서 흙 속에 묻어두고 추운 겨울에 따뜻한 국물이 생각나면 조금씩 꺼내어 먹어요. 오늘은 깊고 구수한 국물에 속이 따뜻해지는 토란탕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토란탕에 들어갈 재료입니다. 껍질을 벗기는 게 쉽지 않은데요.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삼, 사 분 데치면 껍질이 쉽게 벗겨져요. 껍질 벗긴 토란은 쌀뜨물에 소금 반 스푼을 넣고 데쳐줘야 쌀뜨물 속의 전분이 독성을 빼줘요. 데친 토란은 건져서 찬물에 헹궈 놓고요. 소고기는 양지머리로 준비해 찬물에 삼십 분 정도 담가 핏물을 뺀 후 한번 헹굽니다. 육수를 만들 거예요. 물 열 컵에 소고기, 무, 다시마, 양파를 넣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줄여 삼십 분간 더 끓여주는데요. 육수를 낼 땐 찬물에서부터 고기를 넣고 끓여야 고기의 맛이 육수에 깊게 우러나요. 육수가 끓는 동안 토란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놓고요. 육수가 끓을 때 올라오는 거품은 걷어냅니다. 다시마와 무는 물이 끓기 시작해 십오 분 정도 지나면 건져서 무는 얇게 썰어주고 다시마는 채 썰어 놓아요. 삼십 분이 지나면 양파는 건져내고 소고기를 건져내어 편썰기 합니다. 고기와 무에 다진 마늘과 국간장 한 큰술, 후춧가루 약간을 넣어 양념을 한 후 토란과 함께 육수에 넣고 칠, 팔 분간 끓입니다.
여기에 다진 마늘과 대파를 썰어 넣고 소금으로 간을 더한 다음 채 썰어 놓은 다시마를 올려주면 깊고 구수한 국물에 속이 따뜻해지는 토란탕 완성입니다. 걸쭉한 토란탕을 좋아하시는 분은 들깨 가루를 넣어주시면 들깨 토란탕이 됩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